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터미디엇 코리안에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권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날이 조금씩 쌀쌀해지고 있지요. 네. 환절기라서 그런지 주변에 감기 걸린 사람들도 몇몇 있더라고요. 그렇지요. 가을이 시작되는 9월 청취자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시나요? 감기에 걸리지는 않으셨나요? 여러분 모두 건강 조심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일상에서 자주 쓰는 유용한 표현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표현을 준비했습니다. 무슨 표현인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오늘은 손이 크다 라는 표현을 배워보려고 해요. 아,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네요. 맞아요. 권 선생님은 이 표현을 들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나요? 한국학교 교장 선생님요. 아, 우리 한 선생님 말씀이시군요. 네. 매년 한국 다녀오실 때 한국학교를 위한 물품을 사오시는데 그 규모가 대단하답니다. 많이 사오시는 모양이군요. 많은 정도가 아니라 차고 넘칠 정도예요. 덕분에 어린이반 선생님들은 물품 걱정 없이 수업 준비를 하실 수 있겠네요. 물론이지요. 교장 선생님 같은 분이 계셔서 선생님들이 든든하시겠어요. 그럼요. 청취자 여러분, 이제 손이 크다 라는 표현의 의미를 짐작하실 수 있겠지요. 여러분이 짐작하신 대로 손이 크다 라는 말은 돈이나 물건을 아끼지 않고 넉넉하게 쓴다는 뜻이에요. 혹시 민 선생님 주변에 손이 큰 사람이 있나요? 그럼요. 한국에서 식당을 하시는 저희 작은 형님이 손이 굉장히 커요. 그래요? 그럼 손님들이 행복하겠네요. 맞아요. 식당 주인이 음식을 넉넉하게 주면 손님들은 기분 좋잖아요? 그렇지요. 잘 대접받는 느낌이 드니까요. 음식도 맛있는데 양도 푸짐하니까 맛집으로 소문이 났어요. 그렇군요. 그리고 작년 여름에 저희 아이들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형님 댁에서 자가 격리를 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요? 네, 2주 동안요. 그럼 아이들은 큰 엄마가 해주시는 음식을 마음껏 먹었겠네요. 물론이죠. 배부르게 실컷 먹었는데도 매번 음식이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랬군요. 그러면서 큰 엄마는 엄마가 준비하는 양의 열 배는 준비하시는 것 같다고 하지 뭐예요. 어머, 그 정도였어요? 내년에 형님 가족이 미국에 오실 예정인데 저는 손이 큰 편이 아니라서. 좀 걱정이에요. 정말 고민되시겠어요. 어쩌지요? 음 형님이랑 같이 장도 보고 요리도 하다 보면 넉넉하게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좋은 생각이네요. 그러면서 요리하는 법도 배우고요. 네. 민 선생님은 뭐든 열심히 하시니 잘 하실 거라 믿어요. 고맙습니다. 그럼 여기서 손이 크다 라는 표현이 들어간 대화를 들어볼까요? 그럴까요? 민호 씨, 지난 주말에 서연 언니네 집들이 어땠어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미있게 놀다 왔어요. 몇 명이나 갔는데요? 저까지 여섯 명이 갔어요. 그런데, 네. 누나가 얼마나 손이 크던지. 왜요? 손님은 6명인데 음식은 20인분은 되겠더라고요. 그렇게 많이요? 언니가 정말 손이 크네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집에 돌아갈 때는 남은 음식을 거의 다 싸주셨어요. 해 혜영 씨가 민호 씨에게 지난 주말 서연 씨 집들이 어땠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민호 씨가 좋은 시간 보내고 왔다면서 서연 씨가 손이 크다는 얘기를 합니다. 혜영 씨가 이유를 묻자 민호 씨는 손님 숫자에 비해 준비한 음식이 엄청 많았다고 하네요. 그 얘기를 듣고 혜영 씨도 서연 씨가 정말 손이 크다고 말합니다. 손님들이 돌아갈 때 남은 음식을 거의 다 싸준 것을 봐도 서연 씨가 정말 손이 큰것 같지요? 그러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손이 크다 라는 표현을 배워봤어요. 돈이나 물건을 아끼지 않고 넉넉하게 쓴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손이 큰 편인가요? 아니면 여러분 주위에 손이 큰 사람이 있나요? 혹시 있다면 이 표현을 사용해서 얘기를 해보세요. 여러분의 한국어 실력에 모두 놀라겠지요. 오늘도 저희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유용한 표현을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리 팟캐스트에서는 대본을 제공하고 있어요. 필요하시면 대본 링크를 눌러보세요. 그리고 우리 방송이 도움이 되었다면 격려의 댓글이나 리뷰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